네, 안녕하세요. 품질쉐프 옥수입니다. 자, 이번 영상, 자, VDA 육 점 삼 P four, 자, 부품 공정 개발 실행에 대해서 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참고로 제가 이틀 전에 코로나 백신 주사를 맞아가지고 뭐 거의 뭐 회복은 됐는데 아직까지 정상은 아니기 때문에 좀 말이 잠깐 서툴거나 좀 목소리가 쉬는 경우가 발생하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시작할게요. 자, P four는 항목이 굉장히 많죠. 자, 총 사 점 일 항목부터 이렇게 쭉 사 점 팔, 여덟 가지 항목이랑 있습니다. 자, 그 얘기는, 자, 우리가 P, 어, VDA 육 점 삼 개발을 평가하는 항목이 P two부터 P three, P four 총 세 가지 단계가 있다고 했는데, 예, 그만큼 가장 중요하고 가장 우리가 핵심적으로 보는 부분이 P four 단계라 보면 되실 것 같아요. 자, P four를 보니까 중요한 항목도, 자, 별표로 되어 있는 항목도 세 가지나 있네요. 사 점 일 항목, 그리고 사 점 사 항목, 사 점 팔 항목. 자, 사 점 일 항목을 보자면 제품 및 프로세스 개발 계획에 대한 실행 여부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고요. 자, 사 점 사 항목은 자, 제품 및 공정 개발 관련해서 승인을 했는지, 그리고 사 점 팔, 자, 마지막 개발 양산 인수인계를 위한 방법이 있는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우리가 하나씩 보면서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지, 어, 자, 간단히 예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점 일 항목, 자, 중요한 항목이죠. 자, 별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제품 및 프로세스 개발 계획에 대한, 자, 실행 여부를 우리가 확인하는 어, 문항이에요. 자, 제품 공정 개발 관점에서는 자, 리스크 최소화 방법에 대해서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풀었었는지, 그리고 실행 계획법을 뭐 우리가 활용을 했는지, DOE. 자, 디오이는 Design of Experiment라 해가지고 우리가 보통 우리가 공정 조건을 어, 최적의 조건을 수립할 때 이렇게 디오이라는 방법을 사용하고 하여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공정 내 foolproof 방법이 어, 고안이 됐는지, 제품 개발, 제품 개발 관점에서는 자, 시험 계획, 자, 조립 및 시스템 시험, 자, 외관 한도에 대한 샘플은 보유하고 있는지, 그리고 내구성 시험에 대한 어, 결과들, 뭐 공정 개발 관련해서는 관리 계획서 검사, 그리고 작업 지도서 등등에 대한 그런 일반적인 우리가 뭐 어, 실제 양산을 하기 위해서, 대량 생산을 하기 위해서 어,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그런 것들이 잘 갖춰지고, 자, 그런 것들이 갖춰지기 위해서 어떤 방식들을 통해서 우리가 진행을 했는지에서 평가를 하는 거예요. 뭐 이게 다는 아니지만 한 예를 든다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사출 업종이라면 뭐 각 뭐 injection process sheet로 해가지고 어, trial report 같은 것들이 될 수 있습니다. Trial report. 자, 이거 지우고요 좀.
이런 양식들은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trial report 관련된 부분도 많이 평가를 하고요. 이런 부분에서. 그리고 뭐 신뢰성 리포트, 신뢰성 테스트, 신뢰성 시험에 대한 결과들에 대한 음, 문서, 그리고 컨트롤 플랜. 자, 여기서 컨트롤 플랜을 보통 제일 많이 보긴 하는데, 어, 컨트롤 플랜에 대한 revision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 그런 관련된 씨티피, 씨티큐, 그런 컨트롤 플랜을 어떻게 세부적으로 작성하고 관리를 해왔는지에 대해서 좀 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 사 점 이 항목, 사 점 이 항목은 자, 인적 자원이 활용 가능하며, 자, 해당 인적 자원이 대량 생산을 시작할 수 있는지에 대한 자격 부여가 되었는지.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좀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자격 인증에 대한 부분들이에요. 세부적인 내용들 보면 뭐 고객 요구사항들에 대한, 어, 실제로 작업자 교육이 됐는지, 작업자 검사자 교육이 됐는지, 주 뭐 교육 그런 작업자 검사자들에 대한 교육 계획, 교육 근거, 자격 인증 등등에 대한 것들이 일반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하고 있는 사항들을 일반적인 뭐 이렇게, 어, 교육 계획 및 실적, 그리고 검사에 대한 자격 인증, 평가서, 인증서 등등에 대한 그런 이런 부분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면 좀 이런 부분들은 쉽게 좀 넘어갈 수 있는 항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사 점 삼 항목. 자, 자재 리소스가 적용 가능하고, 자, 대량 생산을 시작하는데 적합한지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데 어떤 내용들이냐면, 자, 기본적으로 고객 요구사항, 고객 및 공급업체에 대한 기술적인 인터페이스가 구축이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테스트 계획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계획 및 실제로 결과까지 포함이 됩니다. 자, P 포 항목에서는요. 자, 프로세스 개발 관점에서는 기본적인 뭐 설비 레이아웃, 기계 및 장비 계획, 생산 사이클 타임, 운송 경로, 자, 운송 제품 및 자, 보관 등등에 대해서, 어, 우리가 실제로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자, capa 확인. 자, 우리가 요거 들어보셨죠? Capacity. 자, capacity 분석 결과가 좀 있어야지 이 항목에 대해서 우리가 쉽게 대응을 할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capacity 분석, 그리고 우리가 이제 뭐 운송 제품, 운송 경로에 대해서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에스씨엠 관련된, 어, 기본적인 프로세스와 절차. 자, 에스씨엠은 Supply Chain, 어, Chain Management라 해가지고요. 자, 공급망 관리에 대한 의미예요. 에스씨엠, Supply Chain Management. 자, 이런 공, 우리가 고객 공급망, 그리고 협력사에 대한, 어, 부품 공급망 관리를 어떻게, 어, 우리가 채-, 구축을 하고 관리를 할 건지에 대한 그런 수립된 절차가 있어야 됩니다.
예, 사 점 사 항목. 자, 사 점 사 항목도 좀 우리가 또 중요한 별표 표시죠. 자, 뭐에 대해서 물어보는 항목일까요? 자, 제품 및 공정 개발 관련하여 승인 여부입니다. 자, 우리가 개발 단계에서 승인 여부라고 한다면 여기서 요 단어가 떠올라야 돼요. 그 다음에 뭐가 나올까요? 피피에이피. 자, 우리가 피팹이라고 하죠. 어, 사실 피팹에 대해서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면, 어, 제가 앞서 자, 만들어 놓은 코어 툴 영상에서 자, 피팹 영상도 있으니까 그 피팹 관련해서 좀 개념을 좀 이해하시고 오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적으로 우리가 피팹 승인을 받, 받았냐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뭐 어, 테스트 보고서, 뭐 샘플링 결과, 뭐 사양 기술 도면, 에프엠에이, 아이엠디에스, 신뢰성 테스트, 뭐 물류 개념 capa 분석 등등등이 있는데, 어, 대부분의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이 우리가 피팹 document, 피팹 서류, 피팹 서류, 피팹 서류가 아이에스아이알이라고 하죠. 아이에스아이알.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피팹은 아이에스아이알이 아니에요. 자, 피팹 서류, 피팹 document가 아이에스알이다. 자, 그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제 피팹 영상에서 보시면 그 내용을 좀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서들이, 어, 이거 지우고 좀 다시 설명드릴게요. 어떤 문서들이 필요하냐면 이렇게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피팹을 우리가 승인 받기 위한 뭐 준비가 필요한 각각의 뭐 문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피팹 체크리스트라고 하거든요. 피팹 체크리스트가 있고 관련된 evidence들이 있겠죠. 관련된 자료들, 어, 피팹 승인 받기 위한. 그리고 우리가 보통 이제 커버 페이지라고 하는데 피에스더블유라고 하죠. 피에스더블유, Part Submission Warranty라고 하는데 실제 그 제품에 대한 승인, 사인을 하는 커버 시트가 어, 함께 어, 있어야지 요 문항에 우리가 중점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사 점 오 항목. 자, 자, 제조 검사 스펙은 자, 제품 및 공정 개발 시 그런 것들이 나온 것이며, 자, 실행되어졌는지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자, 뭐, 위험 분석, 뭐, 뭐 관리 계획, 공정 개발, 자, 관리 계획, 뭐, 검사 지침, 대응 계획 등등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우리가 보통 이제 P four 단계 사 점 오 항목에서 보통 이제 Auditor들이 물어보는 항목이 에프엠이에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개발 단계에서 했던 에프엠이가 제대로 작성이 됐고, 그런 것들이 실제로 에프엠이를 통해서 control plan이 만들어졌고, 그런 control plan을 통해서 어, 작업 지도서와 검사 표준서, 작업 표준 및 검사 지도서들이 제대로 연계해서 만들어졌는지를 우리가 평가하는 항목입니다. 뭐 쉽게 얘기해서 사 점 오 항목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프로세스 에프엠이라고 하죠. 피에프엠이를 제대로 작성을 했다면, 그 절차와 그리고 그 방식에 맞게 작성을 했다면 어, 이 부분도 크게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는 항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사 점 육 항목상 양산 승인을 위한 양산 검증은 양산 조건에서 실행이 되었는지에 대한 부분이에요. 자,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제 개발을 거의 다 하고 이제 양산, 대량 양산을 이제 승인받기 이전에 실제로 우리가 양산 가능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실제로 이제 라인을 한번 샘플로 돌려보고 실제로 뭐 capacity나 capability 등등을 확인하는 과정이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실제로 그러니까 양산 조건에서 제품을 우리가 만들어 보고 실제로 뭐 관련된 부분들을 확인하는 그런 항목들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부분인데, 어떤 데이터들이 나오게 되냐면 뭐 여러 가지 쭉 뭐 좀 많이 봤던 내용들이 좀 있긴 하지만 좀 구체적으로 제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 자, 기본적으로 이런 내용들이 필요합니다. 자, 요 개념을 여러분들께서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사 점 육 항목에서는 자, run at rate예요. 자, run at rate. 여기서 저 A는 and가 아니고요. at이란 표현입니다. at. 자, 여기서 run은 뭐 우리가 쉽게 아는 달리다는 뜻이 아니라 생산하다, produce 라는 뜻이고요. 생산. 자, 실제로 우리가 생산 라인에서 생산을 해보고, 자, 그거를 비율로 어, 뽑아낸다는 거예요. 실제로 capa가 몇 퍼센트 되는지 퍼센트가 될 수 있겠고요. 자, 수율은, 그리고 양품에 대한 수율은 몇, 뭐 몇 피피엠이 되는지. 보통 우리가 비율 앞에 영어 보면 전치사가 at이 들어가잖아요. 그 의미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글로벌 용어로 이제 run at rate라고 하고요. 실제로 국내에서는 저 현대기아 같은 경우는 이제 full capa 점검이라는 어, 표현을 써가지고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뭐 쉽게 풀어 쓴다면 양산 승인, 어, 뭐 점검, 생산, 양산 승인 생산 뭐 정도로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run at rate에서는 우리가 보통 세 가지를 우리가 확인을 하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capacity. 자, 실제로 고객 수요를 바탕으로 실제로 우리가 그 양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최종 점검을 하는 거예요. 자, capacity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자, OE, 에프티와이 등등에 대한 그런 기, 기본적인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이런 우리가 생산에서 필요한 기술적인 전문적인 그런 tool들을 사용해 가지고 우리가 평가를 하는 부분이에요. 뭐 참고삼아 오이에 대해서 설명해 다면, 자, overall equipment efficiency라 해가지고 어, 전체적인 설비 효율에 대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어, first time yield라 해가지고 FTY, 자, 초도 수율이라고 하죠. 자, 이런 관련된 등등을 통해서 이건 어떻게 보면 품질적인 부분보다는 우리가 생산 기술 쪽 음, 관련된 이런 품질하고 연관된 이런 기술적인 용어들을 좀 우리가 그리고 개념들을 알아야지 capacity를 정확하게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Capacity를 우리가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그리고 capability, 자, 어느 정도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지. 보통 capability 분석을 할 때는 우리가 이제 씨피케이를 많이 활용을 하는데 어, 뭐 어떤 부분들을 뭐 예를 들어서 특별 특성 항목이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객 쪽으로 봤던 중요한 <clears throat> 스펙들이 있다면 그런 것들이 뭐 공차가 있겠죠. 공차 대비 우리가 그게 만약에 치수라면 어, 우리가 치수를 측정해서 공차 대비 얼만큼 나오는지 여러 가지 어, 샘플들을 측정해서 어, 씨피케이를 환산해서 우리가 그걸 공정 능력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 공정 능력 분석을 하고요. 저 추가적으로 어, 동시에 우리가 진행해야 될 부분이 이게 process audit 부분들이에요. 실제로 이제 양산이 실제로 바로 가능한지 여부를 우리가 판단하기 위한, 가늠을 하기 위한 어, 실제적인 생산을 해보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양산 준비가 전반적으로 됐는지 기본적인 process audit가 함께 병행이 되면서 진행하는 게 우리가 이제 run and rate라고 합니다. 보통 이 양식은 뭐 기본적인 그 우리가 개발하는 제품에 대한 정보, 그 고객 수요가 얼만큼 되는지, 뭐 그 관련된 뭐 capacity, capability, 그런 process audit에 대한 결과들을 이렇게 어 집어넣게 되는 그 template들이 있는데요. 자, 이 부분도 뭐 참고로 제가 그냥 인터넷에서 그냥 떠다니는 것을 그냥 그대로 캡처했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중요한 거는 우리가 사 점 육 항목에서 준비할 게 실제적으로 우리가 개발을 완료하고 실제로 어, 양산하는 양산하기 직전에 어, 최종 PPAP 승인을 받기 전에 어, 실제로 이제 실제로 양산 실행 가능성을 확인해서 실제로 양산을 돌려보고 그것들을 확인하는 과정이 그 확인하는 하나의 이벤트가 이벤트 생성이 자, run and rate라고 한다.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그런 근거 자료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 사 점 칠 항목. 자, 피쓰리 영상을 먼저 보셨던 분들이라면 자, 이 부분을 좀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자, 어떤 내용이냐면 고객관리, 고객 만족, 고객 서비스 확보를 위한 프로세스를 수립하고 있는다. 자, field claim뿐만 아니라 뭐 당연히 field claim 관련된 프로세스나 뭐 내용들이 있어야겠죠. 여기서 중요한 게 또 기본적으로 엔티에프 프로세스입니다. 자, 이 부분은 피 쓰리 질문 항목에서도 나왔어요. 제가 혼동하지 말아야 할 때 부분이, 자, 피 쓰리 항목에서는 피 삼 점 사 항목에서 거의 유사한 질문이 있습니다. 거기서는 계획에 대한 여부를 우리가 평가하는 항목이고, 어, 여기 피 포 단계에서는 실제로 그런 것들이 회사 내에 자, 내재화가 돼서 이제 수립이 됐는지를 평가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사 점 칠에 대한 항목들이 실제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루어졌다면 피 쓰리 항목의 이 질문은 기본적으로 따라오는 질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다? 엔티에프 프로세스 그리고 고객 대응을 위한 기본적인 우리가 절차 프로세스가 갖춰져 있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마지막 사 점 팔 항목, 이거 중요한 항목이죠. 마지막 항목도. 자, 개발에서 양산 인수인계를 위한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중요하지만 준비하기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가장 중요한 항목은 뭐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겠지만 여기 handover checklist 그리고 기준 포함해서, 자, 무슨 얘기냐면, 자, handover, 자, 여기 영어에서도 보면 질-, 영어 질문 항목에서 handover라는 뜻이 있죠. 자, handover 뜻이 뭐냐면 여기 인수인계라는 뜻이에요. 건네주다. 자, 보통 우리가 이제 handover process라고 하는데, 자, 사 점 팔 항목은, 자, 우리가 개발이 완료됐고, 자, 양산을 로 이관하는 과정에서 그런 것들이 정확하게 했던 음, 기록들, 여기 보면 뭐 제품 개발 이력, handover checklist에서 가장 중요한 항목들이 여러 가지 뭐 항목들이 다 중요하겠지만 이런 제품 개발 이력들을 세부적으로 나열해서 그런 것들이 다 완료가 다 됐는지, 그리고 추가적인 액션 사항들은 없는지, 언제까지 완료가 됐는지, 그런 것들이 세부적으로 좀 기록이 된 부분들이 어, 필요합니다. 아, 보통 뭐 요런 양, 뭐 handover 양식을 통해서 어, 관련된 뭐 담당들 그리고 승인권자가 누군지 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세부적인 항목을 적고 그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보면 품평회라고 하죠. 품평회처럼 진행하면서 진행하는 건데, 자, 뭐 이런 시트들이 있으면 돼요. 어, 최근에는 보면 대부분의 회사들이 이알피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알피 내에서 뭐 전산 시스템을 활용해 가지고 이런, 어, handover를 어, 쉽게 전산으로 이제 승인받고 어, 하는 부분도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있으면 좋고요. 만약에 없다면 이런, 어, 별도의 시트를 만들어서 사용해도 됩니다. 뭐 참고 삼아, 어, 우리가 피 식스, 어, 양산 공정에 대한 공정 어, 점검하는 부분에서 가장 처음에 나오는 질문이 요 사 점 팔 항목하고 유사해요. 여기서도 이제 뭐 개발에서 양산으로 가는 과정에서 뭐 뭐 개런티가 되냐, 그런 것들을 물어봅니다. 세부적인 부분들을 물어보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사 점 팔에 대해 항목에서는 개발 양산 인수인계에 대한 방법, 그리고 결과물이 이런 handover sheet가 있다, 있다면 우리가 이제 쉽게 넘어갈 수 있는데, 그에 대한 세부적인 evidence 근거, 팩트 데이터들이 자, 실제로 이제 육 점 일 점 일 항목에서 우리가 실제 그런 것들이 준비, 준비가 되어야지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이제 P five 협력사 관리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고맙습니다.